양쪽벌레잖아.
응. 나야. 나야. 나야.
며칠 아이씨.
어, 이거 뭐야, 이거.
좀 벌어.
어, 달다. 어, 여기 와드까지 있다고?
사딘?
세상에, 세상에.
야! 평타 한 대 쳐줄게. 아. 어리고 싶다로 갈게. 갈게. 근데 어, 거기밖에 없다.
어이구 싶다.
뽀삐의 jungling 얼마나 느려졌는지.
뽀삐 jungling 느려졌어?
Jungling nerf 당했어. 얘 실제 당했어. 그 데미지 낮아졌어.
아, 설마 이거 leash 시키나요? top한테. 레, 레 제이슨데. 아, 나 진짜 못 살겠다.
그래서
아, leash를 하고 왔어. 사람이?
아니 왜요?
아니, 어떻게 이런 가혹한 행위를.
아니 제가 해달라 안 했어요.
자, 눈도 깜빡하지 않고 할 수가 있어.
아니 저 선생님 저 해달라고 안 했다니까요?
자발적인가요, 이거?
그냥 핑도 찍지 않았고 옆에 레넥도 있네.
미드 딜교 잘 됐어.
괜찮아. 오케이. 어 확실히 좀 느려졌다 jungling. 아? 그래서 leash leash 뭐라고?
라인 당겨진다. 미드 라인 당겨진다. 죽으면 어떡해.
아쉬웠어.
어, 나 형만 믿고 라인 당기고 있었는데.
예끼노.
죽어버렸네?
leash 차이.
<laughs> 야, 아니 leash leash에서 솔킬 딸 수 있으면 아, 어, 야, 이거는 해야 되지 않겠다.
<laughs>
가자. 와, 근데, 와, 잠깐만.
어, 이 사람.
저, 저 사람 뭐지? 어, 뭐야, 이거.
나 미니언 타고 잘 살아볼게. 오, 뭐야?
오, 뭐야!
아니 이거 이건 죽어야지.
아,
어, 근데 살 것 같기도 하고. 야, 제이스 왔는데?
어, 뭐야, 이거. 그러게?
봤다.
아, 왔어.
아니 제이스 뭐야? 제이스가 왜 여기 있어? 야스 노프림. <laughs>
제이스 노플인데.
아! 미포 살아야 돼.
한 대만 더 쳐줘.
지렸다. 씨. 씨 이거 맞아요?
어, 뭐야? 아이.
오케이, 반전 소리 없어.
와, 이거 용이 Q 이타 안 맞게 해줬어. 말도 안 된다.
아니 뽀삐인데. 하! 안돼. 하나네. 사일러스 템이 미쳤는데. 사일러스 투코어인데? 얘 챔피언이 물론 더 해봐야 알겠지만 애초에 jungling하는 챔피언이 아니어가지고, 그러니까 이제 jungling을 너프 시켜서 더 리스크를 만들게 한 건데 갱할 때 확실히 그거는 맞긴 해. 팬이에요. 야, 전령 지켜! 아,
뭐야 이거.
야서 무조건 서플. 아, 전판 이겼으면 칠백 점인데, 아니 칠백이십 점인데.